네, 안녕하십니까. 세븐스타 골드크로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8분인데요. 자, 종가에 좀 공략 가능한 기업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매수 포인트는 오후장에 공략 해서 내일 오전장, 내일 아침 시초가나 아니면 오전장에 상승 시에 매도하는 그런 관점으로 종가 베팅을 할 수 있는 좀 단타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한국전자금융 그리고 메타랩스, 자, 와이지-원, 씨에스윈드, 엠피한강, 현재 시간대에 요 종목들이 수급이 괜찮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이 대체적으로 7월 마지막 거래일인데 시장의 수급은 좀 약한 모습인데 요 종목들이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들의 수급이 괜찮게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. 그래서 한국전자금융은 뭐 간단하게 좀 종목을 좀 설명드리면 키오스크 시장에서 지금 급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거든요. 그래서 최저임금이 좀 이렇게 좀 자영업자들한테 굉장히 부담이 되면서 이 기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 전반적으로 인건비에 대한 많은 부담감으로 무인 자동화 기기를 많이 지금 이용을 하고 있고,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매출이 증가하면서 한국전자금융이 최저임금 수혜주로 볼 수 있어요. 근데 보면은 지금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지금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. 외국인이 지금 29,000, 그 다음에 기관들이 36,000, 요렇게 외국인 기관들이 지금 쌍끌이 매수가 수급이 좋다, 요렇게 좀 분석할 수 있고, 자, 그리고 또 한 종목으로는 이제 메타랩스라는 기업인데, 이 메타랩스라는 기업은 이 여성 의류하고 이제 캐주얼 의류, 그 다음에 또 패션 브랜드라든지 뭐 화장품 브랜드, 그러니까 의류하고 여러 가지 뭐 화장품 잡화 수출입을 도매업을 하는 기업인데, 요 자회사가 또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요즘에 좀 서로 이제 남녀 사이에 사귀는 그런 뭐 이렇게 웹 관련된 그런 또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데, 그냥 뭐 의류, 여성 의류 관련된 기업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, 그런 이 의류와 잡화 수출입을 도매업으로 하면서 또 이 자회사는 또 어플리케이션 관련된 그런 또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근데 보면 이제 메타랩스 요 기업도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지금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죠. 근데 이제 실적은 아직까지는 메타랩스는 실적은 적자가 나고 있어요. 적자가 나고 있는데 뭐 단기 공략이기 때문에 지금 수급과 추세가 더 중요하게 좀 점수를 준다. 그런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무튼 요 매출액이 그래도 올해 작년에 한 300억 정도인데 올해는 한 600억 정도로 한 100% 정도 상승이 나오는 걸로 예상되고 있고, 영업이익도 작년에 159억 적자에서 올해 한 마이너스 44억 적자, 적자폭이 좀 줄어들고 있다. 이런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좀 전에 분석했던 이 한국 그 전자금융 같은 경우에는 이 기업은 실적이 굉장히 좋아요. 예, 실적이 보시면은 뭐 수급도 좋지만 한국전자금융은 실적 우량주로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실적이 우량주들은 뭐 중장기적으로도 끌고 갈 수 있는 탄탄한 기업이다. 이렇게 좀 분석할 수 있고요. 반면에 실적이 안 좋은 것들은 뭐 리스크 관리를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뭐 짧게 짧게 좀 치는 게 낫다. 이렇게 좀 보실 수 있는데, 아무튼 오늘은 종가 베팅 후보군으로 지금 설정을 한 그런 그 기업들이니까 내일 아침에 좀 단기 공략주로 그런 방법으로 좀 접근하는 포인트를 좀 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한국전자금융, 그 다음에 메타랩스 두 종목 모두 추세도 살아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굉장히 지금 매수세가 좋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다 와이지원이라는 기업이 있는데, 이 와이지원이라는 기업도 오늘 보시면은 지금 수급이 굉장히 괜찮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종목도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하고, 예, 기관들 쪽의 수급이, 와이지원도 지금 수급이 기관이 한 5만 1000주, 외국인이 예, 한 3만 2천 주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, 와이지원은 절삭 공구 관련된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기업도 오늘 수급도 좋지만 이 기업이 또 그 실적도 괜찮아요. 실적도 굉장히 그 글로벌 기업인데 그 절삭 공구 쪽에서 굉장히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고, 절삭 공구는 뭐 IT, 자동차, 선박, 뭐 항공기, 뭐 모든 산업 분야에 뭐 그 들어가는 쪽이죠. 그래서 기초 산업재이기 때문에 실적이 굉장히 우량하게 나타나고 있고, 최근에 요 그 지금 이틀 동안 지금 양봉이 나오면서 새롭게 추세를 지금 돌리려고 하는 그런 지금 변곡점에 있다. 그래서 내일 그 이 저항이 부딪힐 수도 있는데, 요 가격대가 일단은 내일 저항으로 부딪힐 수 있고요. 그래서 만약에 내일 이걸 뚫어버리면 또 새롭게 시세가 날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살짝 밀릴 수도 있지만, 최근에 이 외국인하고 기관들의 수급, 예, 그래서 메이저 자금들의 이 수급이 실적 우량주기 때문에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. 그래서 내일 또 단기적으로 좀 시세를 줄 수 있는 그런 또 기대를 할 수 있는 기업이라고 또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또 CS윈드라는 기업, 예, CS윈드라는 기업도 지금 이 종목도 보시면 지금 뭐 외국인 쪽에서 지금 수급이 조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풍력 발전 설비 관련된 기업인데 신재생 에너지 관련 기업으로 볼 수 있고요. 실적도 비교적 양호하기 때문에 지금 뭐 최근에 요 외국인들이 조금씩 매수를 들어오고 있고, 지금 이제 변곡점에 딱 부딪혔죠. 직전 고점에 변곡점에 부딪혀 있는데, 이런 기업들이 이제 메이저 수급들이 같이 들어오면서 추가적으로 이제 방향을 위쪽으로 잡아갈 수도 있는 이런 패턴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한국전자금융, 오늘 종가로 좀 베팅을 해서 여러분들이 좀 내일 아침 오전장에 좀 승부를 볼 수 있는 기업으로 한국전자금융, 그 다음에 메타랩스, 그 다음에 와이지-원, 그 다음에 씨에스윈드, 자, MP한강. MP한강도 지금 보시면 이 종목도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오늘 한 17만 주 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의 수급을 믿고, MP한강도 지금 추세가 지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시초가 좀 수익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좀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5종목 정도, 5종목 정도 오늘 종가 베팅, 오늘 지금 현재 2시인데요. 2시 14분, 한국전자금융, 메타랩스, 와이지-원. 그래서 이 중에서 내일 아침에 좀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, 과연 어떤 종목이 될 수 있을지 한번 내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단기 공략 주기 때문에 이 수급과 추세가 중요하다. 그래서 외국인들의 매수세, 그 다음 기관들의 매수세, 이런 관점에서 오늘 한 5종목을 한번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. 뭐 내일 오전장에 짧게 수익을 줄지 여러분도 한번 지켜보시고요. 오늘은 종가 베팅 후보군으로 요런 그 한국전자금융, 메타랩스, 와이지-원, 씨에스윈드, MP 한강까지 한번 분석해 보았습니다. 성공 투자하시고요. 시장의 주도주와 가치 있는 기업 발굴을 위해 세븐스타 골드크로스는 한 발 앞서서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 댓글 감사합니다.